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주고, 아, 이 존나 읽기가 좀 불편해. 왜 그러냐면 개인 뭐, 뭐 학원생이야, 학원생인데 뭐 개인이 뭐 이거 이것저것 밝히면 자기가 누군지 알 것 같고 그랬다 그래. 여하튼 나이가 그럭저럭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냥 삼십 대 초반에 고졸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고졸 취준생이고 뭐 국비 지원 들어가서 어느 정도 했고 뭐 그냥 그냥 어느 정도 했는데 뭐 학교에서 그냥 그 학원에서 그냥 그럭저럭 아주 잘한다나 그럭저럭이야. 그래서 얘가 뭐가 하느냐, 그 면담을 한 거지. 뭐냐 뭐냐 어 얘야 그 학원 다니면 담임 강사랑 처음 상담을 했대. 그리고 제가 SI 업체 취업하기는 어렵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된 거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왜 어렵냐? 고졸이라서 그렇다는 거지. 어렵다. 그리고 뭐냐, 형평상 저는 당장 돈을 벌어야 합니다. 이, 삼 개월 추가 공부 기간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힘들긴 합니다. 저는 스펙과 기술, 어, 기술 수준에 들어갈 수 있는 회사를 존재할까요? 물론 수료 후에 이력서 돌려보면 답이 나오겠지만 막연히 불안함을 갖고 공부한 뭐냐 한다는 것 쉽지 않더라고요. 어디라도 좋으니 상경해서 이 한 몸 담을 회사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거지. 그리고 어 나이는 밝혀주지 말고 뭐 군경력도 뭐 밝혀주지 말고 특히 저 수강생 뭐냐 국비 강사님이 잔소리 대망 영상 줌으로 공유해주고 추천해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야, 씨발, 학원 강사도 내 영상을 이렇게 줌으로 해갖고 이렇게 뭐 하는 게 있나봐. 이렇게 추천하는데 이놈의 학고 유튜버는 씨발 되지도 않고 진짜 요 며칠 한 이, 삼 일 안 올렸지. 내가 하루 일 영상 찍고 이 영상도 막 올리다가 왜 그러냐. 항상 얘기하잖아. 뭘 얘기하느냐. 어? 이 학고 유튜버로서의 어려움 이렇게 얘기하지. 너만 어려운 게 아니야. 이 아, 아저씨 학고 유튜버는 얼마나 어려워. 근데 꾸역꾸역꾸역 이렇게 하고 있잖아. 어, 뭔 얘기가 듣고 싶은 거야. 야, 회사가 있을까요? <laughs> 야, 뭐 예제 들어줘. 예제, 예제, 예제. 내 밑에 우리 옆에 회사지. 옆에 회사에 그 고졸인데 들어와서 개고생해서 어, 정, 그 뭐냐, 개고생해서 방, 그 방송, 그 사이버대 나와서 하, 또 내 영상 보다 보면 내 사촌 동생 얘기했잖아. 걔 고졸이었다고. 그거 데려다가 그 여기 회사 사장한테 이렇게 해주면서 한데 저 학원 좀 다니면 안 될까? 개소리 하지 마 씨발 하고 내가 욕을 존나리 했거든. 넌 씨발 다음부터 하여튼 욕을 존나리 하다가 나중에 학원 나와서 한마디 했지. 학원 안 다니는 게 낫고 바로 회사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그놈의 학원이 존나 잘못된 회사. 여기는 보니까 뭐 이것저것 제대로 가르쳤는데 거기는 이상 자바를 내가 무조건 배우라 그러거든. 만약 학원 갈 것 같으면. 그랬더니 자바를 배우기 전에는 뭐를 수업, 내가 학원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내가 보기엔 그래. 아, 학원 강사님이 날 추천해 줬으니까 나도 학원 얘기 좀 해줘야지. 학원도 먹고 살아야지. 나같이 하, 자바 얼마나 하, 하루 이틀면 되지 않을까? 그냥 구글에 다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했다가 하루 이틀 강의를 해서 애들이 이 일주일, 일주일 내 밑에 온 애들 보면 한 일주일 되면 다 프로그램 짜. 아무것도 모르던 애들이 다 날라다니지. 왜 그러냐면 프로그램을 못 짰다 그러면은 돈이 나가지. 왜 그러냐면 나한테 상납품을 상, 개발을 시켰는데 못해. 그럼 내가 얘기를 하지. 야, 너는 이걸 못했잖냐. 그러면 너는 뭐를 해야겠냐. 당연히 피엠한테 그 우리나라는 뒷돈 문화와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이런 상납의 문화, 위원을 공경하는 문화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할게. 그럼 넌 뭐를 해야겠냐. 못했으면. 내가 너한테 지금 욕을 해. 욕을 막 하고 씨발 막 소리 지르고 너 때문에 프로젝트 막 이렇게 막 승, 화를 내야겠냐 그랬어. 그럼 우리 인격적으로 안 좋지 않냐. 그럼 너는 뭐를 해야겠냐. 알겠습니다. 가더니 그거 사왔잖아. 뭘 사왔게? 생과일 주스. 그리고 사고 걔가 계속 못한다. 그러면 애들 전체 다 팀원들 다 돌리거든. 팀원들한테 뭐 생과일 주스 다 돌리거나 뭐 이것저것 돌리는 거지. 그거 내가 계속 하고 있는데 그거 몇 번만 딱 하잖아. 그러면 걔가 월급이 얼마나 되겠어. 얼마나 잘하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면 애가 자기가 알아서 다 해. 아웃풋도 잘 나와. 안 그러면 돈이 깨지거든. 어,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나한테 많이 삥을 뜯겼지. 많이 그 애들이 상납품을 상납을 했지. 얘기를 했지. 내가 욕을 하고 너를 때리고 막 이런 강압적이하고 막 이 너 때문에 프로젝트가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냐. 그럼 너는 뭐를 나한테 해야겠냐. 어, 알아서. 그럼 딱 먹으면 내 또 봐줘요. 봐줘. 얻어먹으면. 또 다음에 못했다. 그러면 이게 기하급수잖아. 아이씨, 나만 먹으면 되냐. 야, 너 때문에 옆에 있는 애들 피해봤잖아. 야, 다 음료수 돌려야지. 그렇게 한 몇 번만 하면 애가 뭐 일취월장하더라고. 그런 얘기가 또 얘기가 샜네. 아, 가, 그런 얘기. 고등학교 뭐 내 사촌 동생 얘기해줬잖아. 넌 뭐가 필요한데? 노력을 안 하잖아, 노력을. <laughs> 어, 일단 사기업이나 어, 사기업이나 스타트업은 내가 사기업도 많이 다녔지. 초창기 때는 이런 게 없어. 사기업 때 애들 뽑을 때는 솔직히 내가 옛날에 게시판만 만들고 가서 대졸 자격증만 갖고 기사 자격증만 대끼리고 없으면 대졸 자격증만 갖고 초급이니까 가. 그거만 갖고 가라 그런 이유는 그 면접 보는 피엠은 얘를 싸가지를 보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근데 위에 영업이나 사장들은 그냥 오케이 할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대졸 자격증, 기사 자격증이 있으면 얘는 무조건 팔아먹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오케이 떨어지는데 난 신데 씨발 족팔하면 아야야야야 네가 가서 좀 키워봐 이렇게 해서 떠넘기는 경우도 많거든. 그런데 고졸의 경우는 에스아이는 웃긴 게 뭐냐면 위에서 싫어해. 왜 그냥 팔아먹질 못하잖아. 그런데 너같이 실력도 어정쩡하잖아. 그럼 나 같은 피엠이 됐다 그러면 너를 사겠냐? 데리고 와서 쓰겠냐? 위에서도 안 좋아하지. 내가 너 친척도 아니고 누가 누가 그러면 너는 어떻게 뽑힐 확률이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뽑힐 확률이 없는 거지. 그래, 뽑힐 확률이 없어. 근데 제로는 아니야. 내 밑에 있는 과장 지금 차장인가? 씨, 그 새끼 잘해. 굉장히 잘해. 그래서 회사에서도 인정받아. 굉장히 잘한다고. 지가 아키텍처 다 잡고 뭐 요번에 view할 때도 내가 먼저 했거든. 했는데 가보니까 우리 사장이 또 샘나해. 내가 뭐 한다 그러면 그거 그래서 밑에 있는 애한테 뭐 하냐? 어, 너 씨발 이거 왜 해? 쓰잘데기 없이 여기서 에스엘 그냥 할까 말까 하다가 사장님하고 얘기해봤더니 막 어째 진짜 그냥 그렇게 지가 스스로 해서 그것도 다 잘하고 또 내가 되려 물어볼 때 했어요. 아, 너 그거 씨, view했을 때 요거 오, 어디 거 썼어? 나는 그냥 없어서 못 썼는데 아 여기 라이브러리 있다고. <laughs> 아이씨 존나 좋은 라이브러리 있네. 씨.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 아, 굉장히 잘해. 근데 걔도 초창기 때 더럽게 고생을 했어. 어, 더럽게 고생뿐만 아니라 사람 대접 못 받고 다녔지. 내 사촌 동생이 내가 아는데 넣으면서도 내가 그 넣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돈 안 되는 거 아니까. 야 그냥 뭐 차비만 받고 다녀 그랬어. 사장이 어떻게 차비만 줘? 이거 좀 돈 좀 더. 아 필요 없어. 차비만 줘. 그래서 걔가 개고생했어. 돈도 적게 받고 개고생했는데 인정을 받아서 나중에 프리랜서로 나가서 지금 연봉 무지하게 많이 받는다 그랬잖아. 그런 예제가 필요해? 그럼 뭐가 필요해? 아, 떠먹여줄 사람이 필요해. 아, 너같이 실력도 어정쩡하고 고졸인 사람을 잘 데려다가 상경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 가르쳐. 아이고, 개발해 주십시오. 아이고, 이럴 사람 필요해? 그런 사람이 세상에 없어. 너가 여건이 안 되잖아. 여건이 안 되면 뭘 해야 돼?
부딪혀 봐야지. 그 대가리 받고 막 이력서 어마어마하게 내고 아는 사람하고 제발 좀 취업시켜 주십시오 하고 동네에서 가끔 가다가 사장들이 재미 보는 경우가 있어. 너 같은 애 오면 월급 많이 안 주거든. 이 SI 업체들도 사장들이 진짜 사악한 새끼들이라 월급 별로 안 줘도 되거든. 근데 회사 자체 프로젝트나 조그만 프로젝트나 아니면 이게 약간 떨어진 프로젝트 있으면 경력이 다른 사람 걸로 올라가고 네가 일을 하면 되거든. 그렇게 사기치는 개새끼들이 있어. 경력 삼 개월, 아니, 삼 년 뻥튀기 튀기는 <laughs> 그건 우습지. 고졸 갖고 그냥 뻥튀기 튀겨서 보내는 그런 것도 허다해. 허다하지. 조금 있지. 그러면 너는 고졸인데다가 SI 오면은 무지하게 그 대졸보다 훨 월급도 적어. 고-, 전문 대졸 애들도 그렇게 후려쳐갖고 월급 더럽게 안 줘. 그래갖고 요 얘기했잖아. 그럼 뭐를 해야겠냐. 미친 듯이 정보처리 기사, 기사, 기사 준비해. 그리고 뭐하냐? 취업이 급하다며. 왜 이 바닥에서 취업이 급하면 편의점 알바도 있고 뭐 기타 등등의 일들이 있잖아. 알바도 있고 요새 택배, 택배, 택배가 사, 그 쿠팡 상하차 그런 거 알바도 있고 그것도 일 있고. 아니 일은 많아. 여기 진짜 미친 듯이 했는데 한 군데도 계속 내. 그러면서도 돈 벌어야 된다며. 왜 노냐? 왜 학원을 가? 나는 그게 더 이상해. 너희들 보면 학원, 저는 병신 같아서 학원을 가요. 아니 다급함이 있는 거잖아. 다급함이. 다급함이 없어? 다급함이 있으면 일하면서 이렇게 공부하면 되지. 아, 사람들은 저는 뭐 그런 의지, 아 그래. 그러면 너는 다급함이 없고 고졸이 아니야. 대졸이고 하늘에 별 따기 해도 개발자 못 돼. SI? SI 그렇게 우습게 보는데 얘 저번 몇 영상에 우습게 보지 말라고. 네 강사도 했기 때문에 아무도 안 간다는 SI. 에스아이는 왜 가요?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런 곳이야. 그만큼 그렇게 호락호락한 데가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래. 급하면 방법을 찾아. 방법, 그 일하면 되지. 일하면서 방, 그 정보통신 기사 지자체 했으면 그 정보처리 뭐야 그거. 그 방통대, 방통대는 졸업이 조금 어렵더라고. 뭐 이것저것 했는데 사이버대는 졸업이 조금 그 네가 하기 나름인데 하여튼 방통대 내가 많이 봤는데 졸업을 잘 못하더라고. <laughs> 뭐가, 뭐가 이게 끈끈한 뭐가 없는데 하여튼 사이버대는 졸업을 잘해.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건 네가 알아보고 쌍통대는 하드나 뭐 학점을 했드나 뭐 이렇게 해갖고 사 년제에서 정보처리 기사딸 그런 걸 만들어야지. 만들면서 그래 취업한, 취업을 계속 내 계속. 그러면서 너 알바 뛰면 되지. 왜 학원을 다니는데? 아, 넌 병신이라서 학원을 다녀야 돼? 뭐 여기 오면은 뭐 취업을 하면 널 가르쳐 줄 사람 있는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뭐 보니까 포트폴리오 해갖고 뭐 쇼핑몰도 만들었다며. 그럼 대체 뭘 그거 갖고 더 해서 요거저거 다 보고 공부하고 공부하면서 계속 이력서 내고 알바나 기타 등등의 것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안 움직이고 안 하고 편하게 사는 방법으로 가는 거야. 편하게. 학원을 나와서 학원을 나온 다음에 아이고 행복해라, 나는 학원 나왔으니까 누가 나를 데려가겠지. 학원 면담 보면 학원 거기 학원에 연계된 이런 게 팔아먹게. 거기도 <laughs> 다 스펙이 필요한 거야 어느 정도. 어, SI 팔아먹으려고도 SI 스펙은 딱 그랬잖아. 그 스펙이 안 되는데 거기서 거기로 넣었다가 뭔 욕을 먹으려고. 아유 됐어요 됐어요. <laughs> 그럼 안 되면 스펙을 만들면서 계속 넣어봐야지. 아, 손가락 빨고 있는 거야. 아, 급하기만 급해? 아, 이, 삼 개월 내로 취업을 계속해야 된다고? 너 지금도 왜 취업을 안 했냐? 뭐 일 많더만, 뭐 알바, 뭐 택배 알바, 뭐 음식 배달, 요새는 뭐 돈 많이 떨어졌다 그래도 기타 등등의 일들이 무지하게 많거든. 일하려고 생각하면 일은 무지하게 많아. 네가 일을 안 하려고 생각하니까 안 하고 편하게 넣어서 에어컨 바람에 테레비 보면 다 이렇게 멋있는 거, 그걸 누가 키워주고 어쩌고 저쩌고. 아휴, 복장이 터진다. 그리고 나한테 왜, 아, 그러니까 나, 나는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나한테 좋은 소리 못 들어. 네 학원 강사님이 진짜 내가 보기에는 그 사람은 굉장히 된 사람이야, 된 사람. 왜 된 사람이냐면 너 대놓고 얘기했잖아. 못한다고. 오휴, 왜 그래? 학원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돼요, 돼요, 돼. 다 와. 우리 학원만 하면 실력이 쌓이면 다 돼요, 돼요. 이렇게 해서 어, 등쳐먹고 다 되면 뭐 안 되면 네가 능력 없어 안 돼. 이렇게 버리는 스타일인데 얘기해 주잖아. 안 되는 거. 어이, 똘똘한데? 내 영상도 틀고 욕 많이 먹을 텐데. 틀자마자 욕할 때 이 씨발 조파를 해갖고 막 애들의 꿈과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뭐냐면 <laughs> 현실을 얘기하잖아. 꿈과 희망은 어디에 있는 줄 알아? 달나라에 있는 거야. 달나라는 네 잠잘 때나 꿈과 희망이 있는 거지. 여기는 현실이야, 현실. 현실 바닥에서 꿈과 희망을 찾아. 너한테 꿈과 희망을 준 다음에 아 해봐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긴. 일단 해봐. 돈이 급하면 돈을 벌러 가고, 그 개발자가 계속 하고 싶으면 개발자를 하고, SI 가고 싶으면 정, 그 어디야 뭐 사이버대나 방통대나 학점은행제나 사 년제에 준하는 자격을 딸 수 있는 곳으로 가. 정보처리 기사 딸 수 있는 대로. 그럼 되지. 뭐가 문제 될 거 있어. 네 하는 멘트 보면 그냥 소소해서 입 벌리고 있을 테니까 저를 앉아서 서울에 상경해갖고 취업을 시켜주시고 고졸이고 저는 그 프로그램 능력도 대충 중간 정도는 되고요. 그냥 대충 해주세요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기는. 들어가!